오징어 한 마리 오천구백 원.
<laughs> 한 마리만.
비싼 건가?
아니, 원래 보통 그 정도 하지 않나? 모르겠네.
비싼 건지 싼 건지 모르겠네.
어, 모르겠다. 주부 구단이 아니라 가지고.
어, 양념장 좀 만들어볼까?
어. 아니, 자꾸 요리를 하는데 저 이게 떨어지네, 이게. 귀엽네. 완두콩인 줄. <laughs> 뭐야? 이게 뭐야?
바나나 아니가?
그래, 맘대로 뭐. 쪼로 쪼로로로. 마트 고추장이 제일 맛있. 아, 맞다.
이래 합친 상태에서 이렇게 꼽아야 돼.
어, 사이즈 좀 작다.
어.
오이, 오이 주있는 거 따가 하면 되는데 바보.
아씨, 맞나?
아, 오이.
고추도 있고 상추도 있고 다 있는데 저거 한번 봐라. 네가 그만해 우리 집에 관심이 없잖아.
오이 천사백 원 주고 샀는데.
꼬방, 꼬방시다.
<laughs> 어머나. 텃밭을 저렇게 놔두고도.
오이 사버리기. 자, 접시, 접시에.
어. 어디 할까요? 큰 접시요 할까요?
네.
네, 잠깐만요.
이쁘게 담아야 되나요?
네. 좀 잘, 아니다.
그럼 잘, 잘 담자, 잘 담자.
약간, 에, 에.
자, 일렬로 정렬하자, 자기 쪽에.
응. 맛있겠는데? 아니, 이 집이 옛날에 먹었을 때 맛있었는데 아직도 그 맛 그대로겠구나. 겠지?
이 짭집?
어.
이 짭 사장님, 이, 이 짭 사장님 서운하겠다.
짭집! 야, 발음 좀 주의해 줄래? <laughs> 짭집이라는 말에 발음을 좀 많이 주의해 부탁드려요.
어.
<laughs> 너무, 너무 십구 금 같아요. <laughs> 아우. 어?
아니, 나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laughs> 어? 내 방, 내 마, 내.
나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야, 내가 이상한 거가.
와. 무쳐볼게, 얘.
예.
아, 양념장 모자라는 거 아이가? 근데 내가 모자란다 생각하면 늘 안 모자라니까.
그래, 안 모자라다.
근데 이럴 때 하필 모자란다. 오늘 또 그 법칙이 통할 듯.
아니다, 아니다. 그렇진 않을 것 같아. 저기, 왜?
언니야, 여기 반고개다.
어?
이곳이 반고개인데?
야, 대박. 아니, 근데 진짜 잘한다.
그렇지?
어. 헉, 야, 양념, 양도 딱 됐네.
오늘 웬일이지? 와. 자, 세팅해볼게요.
와, 딱이다, 딱. 와. 오.
색깔도 진짜 참하다.
<laughs> 진짜 참하다.
발.
어. <gasps> 대박.
Oh my god.
다 올릴까?
어.
Oh my god. 할 줄 아는 영어는 oh my god.
<laughs> 나도. 아니다. Oh my God. 이거다.
Gosh.
<laughs> Oh my God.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제로, zero sugar라고 해서 제로 칼로리는 아니겠지만 백팔십 칼로리.
아. <laughs> 아, 진짜 맛있어. 아.
아, 먹어보자.
아, 먹어보자. 자, 잘 먹겠습니다.
맛
그래, 무조건 맛있지.
맞지?
그래, 이 반곡에 갈 필요가 없어요. 이거 이렇게 해 먹으면. 아, 정말. 나도 손으로 먹어야지.
진짜 맛있다.
음.
아, 솔직히 우리 이때까지 만든 것 중에 좀 역대급으로 맛있다. 땀이가 물이가 뭔데?
음.
<laughs> 땀은 아닌 것 같고.
뭔가?
액션이가.
음.
맛있다, 언니야. 어때요?
야, 근데 내 자리 어떨 건데?
아, 조금 일로 틀래?
<laughs> 아니, 아니, 괜찮다, 괜찮다.
아, 진짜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내가 일로 좀만 더. 아, 그럼 또 그것도 틀어야 될걸?
응. 응, 응, 응.
좀만 더 온나.
이 정도면 된다.
응.
저 원래 시커매서, 더 시커매서도 괜찮아요.
진짜 맛있다.
만두 괜찮네. 응.
완전 완전 내 스타일인데.
전 소맥을 먹을게요.
응, 그 만두보다 낫다.
갑자기.
응.
어, 진짜.
응.
그럴 수 있지.
응.
난 둘 다 맛있다. 난 원래 납작만두 원래 좋아해서.
나도.
응. 아, 맥주 한 개 더. 응.
납작만두 싫어하는 사람 있을까? 우리나라에?
저 회사 다닐 때 그 이제 본사에서 이제 각각 각 지역의 모든 직원들이 다 모여서 회식을 했는데 전라도에 사는 사람은 납작만두 그런 거 왜 먹냐면서 약간 그래 그랬어.
응.
그 만두피 같은 거.
지금 지역 감정 심화시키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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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 죄송해요. 그, 그, 그분이 그래. 그분이 개인적으로 <laughs> 납작만두를 별로 안 좋아한다 해가지고 그랬던 거지.
지역 감정 심화시키지 마세요.
전 전라도 좋아해요.
<laughs> I love 전라도.
<laughs> 음, 어, 음식 얼마나 맛있는데. 음.
맞아, 전라도 좋아. 아니, 언니가 지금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응?
아,
한 발짝 나아가기 위해 얼마 전 면접을 봤잖아.
그렇지. 면접을 봤지.
응. 면접썰 좀 풀어줘.
근데 면접을 망했어요. 계약직인데 나 대기업인 줄 알았어. 나는 알바 생각하고 갔거든요. 나 진짜 아무것도 준비 안 했어요. 그냥 화장만 좀 살짝 하고 살짝 그냥 얌전 스타일 옷만 탁 입고 갔는데 이미 사람들 정장에 막. 그래서 나는 이제 나는 내가 서류 합격했다고 했을 때 난 이미 자만심 이마에 하늘 찔렀지. 어, 뭐 내가 되겠네 하면서 <laughs> 스근한 마음으로 가가지고 이제 뭐 인사나 하고 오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분위기가 <laughs> 어, 그게 아니야.
인사 연습하고 가고 말이지. 응.
근데 또 심지어 순번이 내가 이 번이야. 면접 순서가 또 한 사람 다 십 분 정도 본다는 거예요.
와. 응.
그래가지고 아 진짜 큰일 났다.
좀 앞, 어.
어, 네이버로 이제 바로 이제 일 분 자기소개 빨리 검색해가지고 뭐라고 말할지 막 했지.
거기서?
응, 그 자리에 앉아서 대기하다가. 근데 저, 나는 내가 취준생이 아니었기 때문에 면접에 그런 경험이 한 개도 없어.
응. 응. 맞아. 그런 사람들 있다.
이거 어찌, 어, 어떻게 해야 잘 보는지도 모르고.
응. 응.
그래서 아, 진짜 고민했지. 그래서 아 모르겠다. 그냥 뭐 붙으면 붙는 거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겠지 해서 내대로 그냥 열심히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하고 오자 했는데 잘난 척을 너무 많이 했어.
어, 진짜? 뭐 섹시 댄서도 성 질문이 뭐였는데?
<laughs> 잘라야 되나? 질문이 여기 우리가 하는 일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냐 물었어.
어, 그래. 그건 기본 질문이지.
그럼 나 그 무슨 일인지 몰랐거든. 그냥 <laughs> 아 진짜?
그건 기본 질문이지. 아니, 압, 아니 되게 압박 면접 당한 척 하길래 보니까 <laughs> 기, 기본 면접.
야 압박면 <laughs> 그래 야 그래서 어 가 진짜로 나 처음 알았어.
어, 어, 그래, 그래, 그래서 또 완전 놀랬겠네.
그래서 나는 응, 나는 많이 놀랬지. 나는 그게 제안 받아서 그냥 냈을 뿐이라서 무슨 일 하는지 그냥 <laughs> 난 무슨 일인지 난 이렇게 대충만 알았지.
맞아, 맞아, 맞아. 나름 스카웃이었어.
내가 뭐 그건 뭔 일 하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나는 그거 처음 해보는데. 그래서 내가 당황했지만 기지를 나름 발휘하여 아 제가 이런 일은 처음이라서 잘은 모르지만 뭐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조금은 알고 있습니다.
응. 어, 좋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더 이상 질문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휴 <laughs> 살았다 하면서 했는데 더 대박이 뭔지 아나? 내보고 자신의 성격은 어떤 것 같니? 그래서 내가 그냥 거기서 그냥 뭐, 뭐 밝고 뭐 긍정적이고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걸 무난하게.
조직에 조직에 제일 융화될 수 있고 맞지?
어, 어, 있고 그런 약간 평범한 답변을 하면 됐을 텐데 내가 뭐라 했는 줄 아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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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이상 더 좋을 거, 좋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랬어.
술 먹고 갔나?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술 먹고 갔나?
아니 아니 진짜로 진짜로. 아 진짜 야, 내 눈 꼽낀 것 같다. 아, 좀 눈 꼽기였나요? 아, 좀 봐주세요. 내 너무 좀 눈물이 나가지고.
아니 언니야 진짜 그렇게 말했나?
<laughs> 어.
와 근데 팩이 쩐다.
근데 내,
찐지 불온지는 난 모르겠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부러운 것 같아. 왜냐하면 <laughs> 그리고 그게 나쁘진 않았어 분위기가.
응, 응, 응.
그래서 내가 나도 내가 뻘쭘해서 웃었지.
그래 그래.
그렇게 말해놓고 아 이게 아닌가 <laughs> 아 농담이고요. 그냥 뭐 밝고 제가 뭐 맡은 일은 잘하고 성실하고 뭐 잘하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아 끝났다 이렇게라고 생각했죠. 취미가 뭐냐 뭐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냐 이런 거 물어보길래 어 난 <laughs> 너무 뻔한 대답이지만 책을 읽고 뭐 <laughs> 음악 듣고 영화 보는 걸 좋아합니다.
그거 하지 왜 스피닝? 우와.
이렇게 해서 속으로는 아휴 그래 뭐 맞긴 맞지만 그, 그다지 또 취미는 아니거든요. <laughs> 좋아는 하지만 그래서 그렇답니다. <laughs> 김마무리. 아, 아 진짜 완전 면접 오디션처럼 본 것 같다.
면접 안 보면 그럴 수 있다. 응.
약간 현타가 오는 거야 집에 가는 길에.
맞아.
아, 근데 내가 지금까지 이 나이가 되도록 면접 한번 제대로 이렇게 보는 방법도 모르고 나 지금 뭐하고 살았지?
음.
이런 생각 팍 들대.
아, 아니다. 언니는 한 회사에 오랫동안, 어, 오랫동안 근무했으니까 면접할 기회도 없었고 뭐 그럴 필요도 없었지.
너무 오래 있어서 그랬나 봐. 아, 그런가? 그래서 그래 약간 좀 그런 생각이 팍 들더라. 그러니까 아, 너무 너무 경험도 없고 모르고 있었다 이런 생각?
음, 그럴 수 있.
So make. <laughs> 아니 왜? 뭐 근데 너무 맛있다.
어때?
아니 시킨 거보다 훨씬 맛있다. 반고개보다.
맛있는 그 급인 것 같다.
어, 내 반고개 나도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여기저기. 맛있어.
아, 오늘 너무 맛있다.
응, 응, 진짜 맛있다.
알지?
응. 니 여기 많이 퍼진 거 보니까 니 많이 먹었네.
내가 진짜 많이 먹었다.
<laughs>
나 솔직히 이때까지 만든 거 중에 제일 맛있다.
응. 역대급이야? 진짜?
응.
어, 나는 워낙 다 맛있어가지고.
언니랑 베스트가 뭐였어? 통닭? 술 안 취했지?
응, 술 안 취했다. 너무 배.
하긴 뭐 이걸로 간의 기별이 나려나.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더위에 취했다. 너무 덥다.
어, 햇빛 또 들어오지? 좀 조금 올려 옮길까?
응.
아니 이제 바꿀까 자리? 어, 바꾸자.
니 아니다. 니 여기 있으면 얼굴 빨개진다. 아니다, 괜찮다, 괜찮다.
아니 그럼 일로 한 번만 옮기자.
응. 아유.
우리 그거 우리 이번에 울릉도 여행 갔다가 그 독도 갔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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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땠습니까 소감이?
아, 근데 진짜 좋았어요. 살면서 한 번은 진짜 꼭 가봐야 되는 여행지?
우리 독도도 가고 잠수도 하고 회도 사 먹고 재밌었다 맞지?
음. 음, 맞다, 맞다. 아, 진짜 좋았다. 어, 재밌었다, 진짜. 첫째 날, 뭐지, 저희가 거의 새벽 동틀 때까지 술을 먹었거든요.
아, 맞다 했다.
<laughs> 해 뜨고 이제 동생이 술 취해가지고 낚시를 하겠다고 또 그 아침에 또 굳이 굳이 또 나와가지고 낚싯대를 들고 <laughs> 어, 끌, 어, 끌려 들어오고 음, 그리고 둘째 날 피곤해서 많이 못 먹어서 그게 좀 아쉬웠고.
맞아. 끌려 들어오고 언니가 먹고 싶어 했던 김밥을 못 먹어서 아쉽다.
음, 음, 맞아, 맞아.
무슨 김밥이었지?
아리랑 김밥.
무슨 나물이 들어갔지?
그 부, 그 부지깽이.
음, 언니 좋아했을 것 같다.
아, 어, 부지깽이 진짜, 아, 진짜 너무 맛있더라.
응. 땅에 있는 부지깽이를 거덜내고 왔다.
근데 울릉도에 있는 부지깽이 씨를 말릴 뻔. 아니 근데 그게 울릉도에서만 나는 나물이가 그건 아니지?
몰라.
아,
아빠, 부지깽이 울릉도에서만 나나? 아빠 이거 한 개 싸줘.
응, 응, 응.
아버님 이거 한 입 드셔보시면 안 돼요? 엄청 맛있어요.
아빠.
어, 그럼요, 그럼 오늘 진짜 맛있어요.
놀래진 않아.
<laughs> 어머님이 체리를 주셨습니다.
음!
맛있다. 음.
맛있노?
아, 맛있다.
나 체리 안 좋아하는데 맛있네.
음. 음. 난 과일 자체를 그렇게 크게 안 좋아하는데.
나도.
음.
우리 요 체리 농사 짓는 이모 있거든?
아, 아 진짜?
근데 체리, 체리에 진짜 진심이야.
아, 진짜?
어. 그래서 새, 신품종 막 만들고 그 삼촌이.
<gasps> 아니, 근데 이걸 우리나라에서도 할 수는 있는갑네.
언니야, 이거 심지어 우리 옆 동네에서 만든 거라고요.
아, 진짜로?
어.
근데 보통 체리 마트에 가면 미국산 이렇게 팔잖아.
응, 근데 이거 우리나라.
<gasps> 어, 신기하네.
응. 맛있지?
음.
자, 우리 오랜만에 다음엔 뭐 먹지?
아, 아까 오랜만에.
일, 일로제.
어, 이쪽이지.
어. 다음엔 뭐 먹지?
다음엔 뭐 먹지? <laughs> 끝.
좋아. 끝.
<laughs>